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I'll keep fighting and I'll never let you go. Whoa. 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I'll keep fighting and I'll never let you go. Whoa.
요즘에 미스포춘이 많이 나오잖아요, 일 tier로.
오신 것을
유성 미포가 많이 나오는데 사실상 이 킨드 원딜이 유성 미포 상대하기 진짜 좋은 원딜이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딱 미포가 이 견제를 할 텐데 그때 킨드가 Q로 한 번에 E 밖으로 빠져나가면 유성도 피하고 E도 다 안 맞을 수 있어서 마나 삼십오로 상대 마나 팔십 깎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또 이게 미스포춘이 <clears throat> 맞딜에는 약해가지고 견제도 안 되고 맞딜로도 이제 킨드가 이기기 때문에 미포 나올 때 한 번씩 킨드 원딜 해보시면 되게 좋아요. 일단은 먼저 푸시 먼저 잡는 게 킨드한테 좀 중요해가지고 이런 거 들어오시면 평규평. 어차피 킨드는 비교하면 이득인 게 W에 회복이 있어서 비교를 하면 할수록 되게 좋습니다. 다음번에 미포 있을 때 제가 어떻게 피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제 슬슬 있을 텐데 어 이건 실수했고 제가 방금은 제가 이제 평탄 안 섞은 이유가 라칸이 W로 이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그냥 Q만, Q만 딜교해주고 최대한 라인은 슬로우 푸시가 가장 좋아요. 이럴 때 이렇게 방금 보시면 유성도 피하고 E도 이십칠밖에 안 들어왔죠? 이게 마나 삼십오로 상대 마나 팔십 깎는 거라 진짜 미포 카운터로 킨드 원딜이 되게 좋아요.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라인이 이번에 밀리는 거라 정글 합류할게요. 이런 거 보면은 이제 미스포춘 한 번에 원콤을 낼 수 있죠. 미포랑 맞딜 할 때 완전 그냥 무조건 이긴다고 보시면 돼요. 미포 입장에서는 킨드레드가 이제 W 회복도 하고 딜교는 딜교대로 안 되고 맞딜은 또 안 되고 해서 또 나중에 한타 phase 들어갈 때도 미포 궁 쓸 때 이제 킨드 궁으로 한턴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미포 상대할 때 진짜 완전 극 하드 카운터라 보시면 돼요.
존재하지 않는 진정한 죽음이야.
이번에 dive 턴이니까 라인 빨리 밉시다. 어우, 에코 nice. 그냥 한 번에 따버리네. 그리고 이렇게 라인 바뀌고 W로 이제 견제를 하잖아요? 이때 포춘 W에 이제 이동속도 증가가 있는데 그거를 W로 또 끊어줄 수 있어서 그것도 되게 좋습니다.
아는 거지.
근데 이거는 이제 킨드 원딜 할 때 목표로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여기 보면은 stack이 있잖아요? kill이나 정글만 먹어서 stack을 쌓는 건데 어떻게든 한타 전까지 사 stack을 쌓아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거리 늘리는 걸 일단 목표로 해야 되거든요. 그냥 사 stack 어떻게든 쌓는다는 마인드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이거 dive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어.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방금은 미포가 플 써서 넘어갈까봐 그냥 한 번에 빠르게 Q평으로 잡은 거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Q평은 약간 풀 반응이 안 돼서 확실하게 잡을 땐 그냥 Q평 해주시면 좋아요. 보시면 아까 전에 그냥 미스포춘이 맞딜로 완전히 져버렸죠? minion이 많은데도. 정글 생각해서 백핑을 찍은 거긴 한데 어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스포춘 노플. 어?
지금 여기서 안 돼.
W로 앞으로 가서 죽었네? 에코 마무리!
학살 중입니다.
Nice.
이번에 전령 싸움 어차피 bottom 라인 밀렸으니까 저도 같이 가서 보겠습니다. 얘네들이 한 방을 노리려 한다. 근데 전령 먹은 것 같으니까 이럴 때 이제 그냥 대놓고 stack 먹으러 가도 괜찮거든요. 아, 얘네 뺀다. 이게 사 stack이 되는 거라면 킨드는 kill 버리고 stack 먹으러 가는 게 더 이득이거든요. 이제 이렇게 에이피 잘 클 때 사실상 초가스도 에이피고 라칸도 에이피거든요. 탱커나 딜러가 아니어도 에이피 개수들이 웬만해서 다 달려있어가지고 이 마체 효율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초가스가 어 얘는 에이피 아닌데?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저런 애들도 다 에이피 개수 있으니까.
전장을 지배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실 근데 제가 마체 가는 이유가 마주 때문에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딜 자체가 너무 세서 에이디 많아도 마체를 가거든요. 그래서 웬만해서 all 에이디 조합은 거의 없어가지고 혈관 마체 루난 무대 이렇게 고정으로 올려주시면 되게 좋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게 죽네. 이럴 거면 그냥 Q를 앞으로 쓸걸. 일단은 카정을 최대한 치자. 성장이 살짝 차이 난다. 지금 억제기 밀려있고 상대방 farming 다 한 거라 이거 farming 제대로 안 하면 역전할 수도 있거든요. <clears throat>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 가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가능하겠다. 바론이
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론 버프 살아있으니까.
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 더블 킬.
홀리. 아니 미포 너무 세잖아 지금. 이거 내 궁 잘 까는 거 아니면 잘하면 위험할 수도 있겠다. 저희가 포탑 상황은 그래도 좋거든요. 딱 하나 뚫리고 상대방 그냥 민머리라서. 아 이거를 씨. 제발. 오 나이스. 제발 미포 잡아줘.
존재하지 않는 것만.
고연포라 내가 궁으로 먼저 들어간 거 아니면 안 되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어 잡긴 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할만한가?
Triple kill.
야 제발.
맘
아나연.
아군이
와 씨 끝났네 씨. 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Close to the sun.